25인의 신앙송가와 함께하는 힐링 콘서트. 소속의 행복한 시테라피. 다음 출연자는 시인이며 신앙송가, 사진, 영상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혜영 낭송가입니다. 사단법인 한국공연문화예술원 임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들려주실 시는 백석 시인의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 윤석구 시인의 늙어가는 길두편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나와, 나타샤와 흰당나귀 백석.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푸, 푸. 눈이 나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흰 당나귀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가 마가 리에 살 자. 눈은 푹푹 나 리고, 나는 나타샤 를 생각 하고, 나타샤 가 아니 올리 없다. 언제 벌써 내속에 고조근 이와 이야기 한다. 산골로 가는것은 세상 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날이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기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아, 응아, 울을 것이다.